또 사실 아까 관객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전이랑 비슷해요. 뭐 음원 순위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말씀하시고 하는데 그런 부분도 오히려 8집보다는 더 잠깐이지만 순위도 높은 적도 있었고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저는 팬들한테 그렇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도 항상 공연장에 이렇게 찾아주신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있고, 지금도 공연장 생각하면 막 울컥하네요. <laughs> 그래요. 그래서 이번 음반이 대중적으로 어느 정도 어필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음반이 나오고 갑을로 막 이렇게 많이 토론도 많이 하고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분위기를 되게 좋아해요. 그러니까 실제로도 꼭 그랬으면 좋겠고, 뭐 누구는 좋고 누구는 싫고 누구는 뭐 이 노래 병신 같아, 이 노래 진짜 천재적이야, 이런 시끄러운 와중에 민주주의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이 더 좋은 음악 만들 수 있도록 어떤 원동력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서로 이렇게 토론도 할 수 있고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음악 쪽으로 계속 하고 싶은 바람이에요.